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갤러리에 슬라이드쇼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 Select All 버튼 옆에 슬라이드쇼를 재생하는 버튼을 하나 만들게요. HTML 문서에서 버튼을 복사하고 value를 play slideshow라고 하고 onClick 이벤트로 select all 함수 대신 slideshow라는 함수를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input 버튼에 접근할 수 있도록 this를 인자로 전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script.js 파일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슬라이드쇼 함수를 추가할게요. function slideshow btn을 인자로 받아서 버튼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우리는 저번 시간에 image magnified라는 클래스를 추가하면 이미지가 확대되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이 image magnified 클래스를 순차적으로 이미지에 추가해주면서 슬라이드 쇼 같은 효과를 흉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변수 images의 document의 get element by class name을 이용해서 이미지 클래스를 가진 div 태그를 모두 얻어오고요. 그리고 이미지의 0번째 element의 class list에 add image magnified를 이용해서 첫 번째 그림이 먼저 확대되도록 합니다. 이후에 set interval 함수를 이용해서 익명 함수를 호출하는데요. 1초 간격으로 호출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기존에 확대되었던 이미지를 축소하고 새로운 그 다음 이미지를 확대해주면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인덱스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인덱스는 0으로 할게요. 그리고 인덱스로 하고요. 이 함수 안에서는 인덱스에 접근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images의 인덱스에 class list에 remove를 이용해서 image magnified를 삭제해주고 인덱스를 하나 더하면 되겠죠? 그리고 images의 인덱스에 class list에 add를 이용해서 이미지에 magnified 클래스를 추가해주면 됩니다. 이 set interval 함수는 1초마다 이 함수를 계속 호출할 텐데요.
이렇게 하면 이 이미지, 즉 11번째 이미지가 넘어간 다음에도 계속 이 함수가 호출이 되겠죠? 그럼 배열의 범위를 넘어가는 에러가 생길 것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인덱스가 images의 length보다 작은 경우에만 이렇게 다음 이미지가 확대되도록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clear interval 함수를 호출해서 이 해당 set interval로 설정되어 있던 작업이 취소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 해당 set interval로 예약되어 있던 작업이 더 이상 동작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이 clear interval에는 interval id를 인자로 주어야 하는데 이 interval id를 바깥에서 interval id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두면 set interval 함수가 호출되었을 때 반환되는 interval id가 interval id 변수에 저장이 되고 1초마다 호출되다가 마지막까지 그림을 다 확대하고 나면 이 clear interval 함수가 호출되면서 interval id가 인자로 들어가 작업이 완료되는 것이죠. 이렇게 파일을 저장하고 새로 고침을 해보면 play slide show 버튼이 보이고요. 개발자 도구에서 같이 한번 볼게요. Element에 보면 play slide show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이미지가 순차적으로 magnify 되면서 슬라이드 쇼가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element까지 확대가 되고 나면 슬라이드 쇼가 끝나고요. 이를 확인해 보려면 소스 탭에서 clear interval에 breakpoint를 걸고 슬라이드 쇼를 실행시켜 보면 다음과 같이 그림이 확대되면서 슬라이드 쇼가 진행이 되고 난 후 끝까지 가면 clear interval에서 breakpoint가 걸리죠. 그리고 이 우리가 set interval 안에 뒀던 이 함수의 진입점에 breakpoint를 걸고 resume을 했을 때 더 이상 시간이 지나도 breakpoint에 프로그램이 걸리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 interval을 통해 더 이상 이 함수가 호출되지 않기 때문이죠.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이미지 확대도 해보고 선택도 가능하고 select all, unselect all 가능한 버튼도 만들어 보았고요. 이미지 슬라이드 쇼도 가능하도록 구현을 해보았는데요. 몇 강의에 걸친 짧은 실습이었고 그동안 배운 내용을 다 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웹 클라이언트 자바스크립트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던 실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